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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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Familiar.
Stop flexing like that.
I ever wallop you?
일장석 먼저 찾으러 가겠습니다.
Heard the Melford waiting yesterday.
아, 로딩 시간이 제일 힘들어요. 불 붙이고. 자, 명상. 완전 밤이 완전 깊었을 때 가야 되나? 요때. 한 10시? 8시? 아니야, 완전히 해가 떨어졌을 때. 그때 가야 되겠어요. 오케이. 자, 퀘스트를 진행하러 갑시다. 밤에다가 비까지 와요. 이거, 이런데도 이거 걸린다면 진짜 이건 답이 안 나와, 이거. 자, 여기에 그냥 안개까지 끼면은 진짜 완벽한데, 진짜. 자, 하여튼 안 걸리기를 기도하고 가봅시다. 아, 아이고, 비도 오고 바닷물도 차갑고, 이게 무슨, 이게 사서 이게 무슨 개고생이야, 이게. 자, 잠깐 좀 살펴보고. 자, 밤이 깊으니까 다들 자나봐요. 이제 화살 안 쏘네. 석궁인지 화살인지. 자, 가봅시다.
아, 비 내리고. 다 자, 다 자. 없어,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Where was a boy?
어어어, 잠수, 잠수, 잠수.
Loose at will!
뭐야? 아씨, 불빛에 걸렸어? 아, 이런 젠장.
Where the hell has he gone?
어디로 가기는 사라졌지. 아, 밤에. 자, 다시 위로 올라가야죠. 아, 저렇게 빛을 비추는지 몰랐네. 쟤네들보다 내가 더 놀랬네요. 와, 와. 자, 잠깐 숨 좀 쉬고. 배 밑바닥. 와, 저렇게 빛을 비추고 있네. 야, 야, 야. 자, 저 빛을 조심해야 되네요. 자, 잠수해서 들어가서 빛을 피해서 잘 가봅시다. 야, 이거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자, 올라가 볼까요? 걸리려나 안 걸리려나? 걸리면 뭐 싸우던지 뭐. 와. 올라가 볼까? 자, 여기서 배를 올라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올라타야 되나? 어떻게 올라타지? 올라탈 수 있는 구멍이 있나? 야, 얘네들 무슨 뭐 전기불 쓰는 것도 아닌데.
Hold! It's the Witcher! Emperor's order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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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Stand down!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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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걸린 거야, 뭐야? 배에 어떻게 올라타지? 자, 일장석, 일장석. 일장석을 찾으러 가긴 해야 되는데 배를 올라타는 방법을 모르겠단 말이야. 배를 어떻게 올라탈지. 저 닻을 잡고 가야 되나? 자, 저 닻을 가볼까요?
이거 뭐 잡고 올라가야 돼, 이거? 닷을 잡고 올라갈 수, 됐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어이? 올라갔는데? 어허. 병사들 있네. 오케이. 저기를 이용해서 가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아이씨, 왜 자꾸 다이빙해? 뭔 짓 하는 거야? 자, 점프. 올라갈 수가 없나? 여기서 좀 걸쳐줘야 되는데. 어? <coughs> 아하, 이런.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올라갈 수가 없네요. 이씨, 이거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야? 배를 돌고 돌아서 얘들이 <coughs> 밤에도 안 자고 이렇게 보초를 쓰네요. 자, 어디로 올라가야 될지. 분명히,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닷을 잡고 올라간 게 맞죠. 아까는 이게 안 떴거든요. 아, 어쨌든 간신히 올라갔네. 알면 쉬운데 모르니까 어려워. 아하, 올라갔어. 뭐야, 조준하고 있네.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Witcher, what a pleasant surprise.
Warm welcome. Thank you, Your Majesty.
You should have come with my daughter.
반가워, 폐하.
Your welcome would have been different.
폐하. 오다 뒤질 뻔했어. 한번 죽었어, 폐하.
Where is she?
근처에 있습니다.
Close.
Close, White Wolf, is what you are to decapitation. You're insolent because you believe I cannot afford to hurt you. And you're right. Yet that will change one day, when you are no longer indispensable, but disposable.
이거 완전히 협박인데.
But enough of that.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What do you want?
Fringilla Vigo. Been told you promised Yennefer you'd free her. I can see. I know you're a busy man.
So here's a letter. Ought to refresh your memory about the lodge.
Even Yennefer's humblest requests seem like threats. I've always liked that about her. Very well, so be it.
용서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정말로?
Truly prepared to forgive them? Amnesty in exchange for help?
I'm prepared to abide by the agreement I made with Yennefer.
Didn't answer my question.
Nor must I.
이제 가야겠습니다.
Time I was on my way.
At last, a point we agree on. Guards, bring me Fringilla Vigo. You may remove her dimeritium shackles. No introductions are necessary from what I've heard. Farewell.
어허.
Fringilla. Been a while.
프린질라 저렇게 잡혀있었구나.
The other sorceresses, they're on Gynvael near Ard Skellig. We could take a boat.
I'm sick to death of boats.
게럴트는 공간이동 싫어하고, 저 여자는 배 타는 거 싫어하고, 게럴트는 공간이동 싫어하는데 <laughs> 저거 봐.
And I despise teleports. Have it your way. Let's go.
아이고, 극이네요, 극. 자, 다시 또 길고 긴 로딩이 시작되네요. 공간이동이 상당히 긴 것 같아, 로딩이 긴 만큼. 퀘스트 완료! 왔노라 보았노라 비고였노라. 에르미온에게 말을 걸자.
Fringilla Vigo. Philip, a pleasure as always.
자, 여자끼리 얘기하기에 내두고요.
Come now, we need none of that. Fringilla, we must.
아드 스켈리그 케어 트롤 대항고. 자, 가볼까요? 아, 이쪽으로 가야 돼? 자, 달려볼까요? 자,
We serve her serve them what.
아유, 바깥에서 막 폭주족이 달리고 지금 뭐 난리가 났네. 이제. 차 뒤에다가 막 그냥 마후라를 뚫어가지고 그냥 튜닝도 좀 이쁘게 했는데 튜닝도 튜닝 작지도 않게 해가지고 시끄러워가지고요. 듣기가 싫어요. 배기음도 이쁘게 해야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봐요. 거리가 멀어졌다 다시 좁아지네. 아유, 비도 오고. 날씨가 이렇게 춥고 그러면 눈이 와야 되는데 비가 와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오르막길에서 힘들다. 평지도 아니고 진짜.
Foreigner, what's your
예, 에스컬레이터 하나 놔야 될 것 같은데 에스컬레이터를 만들 수 있는 시대는 아닌 것 같고. 아무리 위쳐래도 이거 허벅지 터질 거예요. 이렇게 뛰면. 여기 병사들은 체력이 좋겠어요. 요즘 사람들 이런데 뛰고 걷고 하라면 진짜 등산 즐겨하지 않는 한 진짜 힘들어하죠.
Greetings, White Wolf.
아, 여기 좀 들려볼까요? 칼 좀 갈고. 칼 좀 갈고. 아무도 없네. 새벽 2시 48분이다 보니까 일하는 사람이 없어요.
My blade's too heavy for the lad.
개. 아이고 이뻐라. 저 죽이면은 개가죽 나오고 병사들이 달려들겠죠.
Bran would slit that traitorous bitch's throat were he alive. And we should have drowned that whelp in deep water the day he was born.
에르미온을 찾는 중입니다.
Looking for Ermion.
Oh, he's in there with him, pale as a beached carp. If he don't bring the brat in line, who will? But no, he says, the gods gave us a king. We must support him. Support what? Svanrigger's standing there like a mute fencing dummy, gazing on as that hag sells us to the Black Ones.
게럴트 저 양쪽 어깨에 달린 게 무슨 위성 안테나 같이 생겼어요.
Birna Bran arranged everything behind our backs. Why, she's not even denying it. Ah, I refuse to look upon this disgrace. Foreigner, watch your step.
자, 다시 에르미온에게 달려가죠. 전에 여기 들어가가지고 물품 하나 주워가지고 한번 칼 맞아 죽었죠. <laughs> 병사들한테. 뭣도 모르고 그냥. 얘 책이 있으려나? 못 드는 거 없네. 하긴 여기서 뭐 가져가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집으면 안 돼. 아, 레벨 막 30 이상이 되는 애들이 막 달려드니까 대책이 없더라고요.
Who is this?
에르미온.
No one important. As I was saying, we shall discuss the details later.
자, 위성 안테나 2개나 달고 왔어. 겨드랑이에.
His Majesty accepts the document in its current form.
Never thought I'd live to see the day.
We are prepared to seal the treaty.
How much would I need to pay you to take off her head, here and now?
아, 끝입니까?
Nothing to be done?
It's too late.
The king pledges to fulfill all the conditions by the summer solstice.
Before I sign, I wish to hear this from the king's mouth.
Svanrige.
어우, 저런. 도끼로 그냥, 어허. 어허, 튀었어. 자, 한 판 붙어야 되겠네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나 여기서 피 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자, 몽둥이로 바꿔야죠. 아, 막 목 자르고 막 이런 게 나와가지고. 24, 27. 자, 메이스로 싸워야죠. 자, 닐프가드 병사랑 한판 붙어볼까요? 자, 자, 자! 뭐, 허접하네요, 애들. 허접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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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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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엄청 거리다 맞았어요. 일로와봐. 일로와! 차! 차! 갑옷은 멋있구나. 너는 별로고. 방패 들고 있네요. 차! 아이템 많이 떨어져 있네. 주워서 돈 벌어야지.
We move out at once. You hear what the king said? Move!
뭐 빠져나가는 건 둘째치고 아이템 좀 줍고 가야 되는데.
In Skellige, anyone can be king. All they need is the Jarls on their side. Sometimes a mediocrity gets just that, and the Isles get a ruler the clans don't respect. No one expected much of Svanrige, of Clan Tuirseach, but he went down in history as the founder of a dynasty, and as the king who united all the clans against Nilfgaard.
Svanrige, who could have known? The Jarls have one they can believe in again. And who brought you here? Come to make sure no scandal in Skellige passes you by.
세리스와 얄마르는 어디 있어?
What happened to Cerys and Hjalmar?
As soon as the Imperial fleet was spotted on the horizon, Hjalmar rallied the longships, set sail to face it. Cerys went with him. Neither has returned.
일장석이라고 들어봤어.
Listen, Ermion, know anything about the Sunstone? Legends place it somewhere in Skellige.
The Mask of Orboros first, now the Sunstone. Monsters may rest easy. You become a treasure hunter. I've never found the Aen Seidhe elves interesting. But there's a skald, Eyvind. He could help you. Once told me of some inaccessible caverns or ruins or some such.
Where will I find him?
Today, in Arinbjorn, doubtless. You might ask the Pearl Divers, Erling and Matthias Fishlung. Of late, they hunt near the tip of the bay, eastern end.
아가미?
Fishlung?
물고기 아가미냐?
Interesting.
So they call him. Submerges for hours at a time. None know how he does it, but I've my suspicions.
Not too fond of him.
It's nothing personal. I couldn't stand his father or grandfather either.
도와줘서 고맙군.
Thanks for your help.
One thing, Geralt. These caves are ruins. Matthias and Erling's ancestors would have looted them bare centuries ago, were they not protected by some magic barrier. Take a sorceress with you. You must have brought at least one along.
Whole gaggle this time.
Ugh, gods protect us.
퀘스트 갱신 일장석. 자, 무기를 바꿔 끼고요. 다시. 바꿔 끼고. 사람들 칠 때는 <laughs> 칼로 막 베버리니까요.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데 애들이 볼 수가 있어가지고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너무 디테일해. 너무 잘 만들었어. 저는 좀 개념 있는 방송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요. 너무 잔인하거나 선정적인 거는 유튜브에 올 때 다 삭제하고요. 그리고 아프리카 방송할 때는 중간에 19금 걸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미성년자이신 분들은 그냥 튕겨나갈 거예요. 19금 걸게 되면 미성년자분들은 그냥 튕겨나가더라고요. 어디 갔어? 주워 먹어야 되는데. 여기 바깥에서 또 뭐 팔라고 또 막 또 뭐 또 왔네요. 이 밤에 뭘 팔어? 이 마이크 달고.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자, 이제 에이빈드라는 음유시인에게 가서 말을 걸죠.
아, 이게 안장이 차가지고 뛸 수가 없네요. 저렇게 빨갛게 뜨네요. 가서 팔아야지.
Yeah.
아니, 저렇게 마이크 달고 저렇게 트럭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주로 낮에 하거든요. 저렇게 밤에 저렇게 돌아다니면은 지금 이 시간에 뭐 아직 이른 시간이라고 또 하면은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저녁 10시가 다 돼가는데 애들 자는 경우도 있거든요. 공부하고. 욕 엄청 먹을 텐데.
When we finally take the fight to the Black Ones, they'll plow and scamper off like scared bunny rabbits.
저렇게 밤에 장사를 하네. 대장장이, 아, 아침 5시래 가지고 없구나. 그러면은 명상을 좀 해야죠. 대장장이 나올 때까지. 이 시간까지 명상. 아침 6시면 나오려나? 12시. 아, 지금은 할 수 없다고? <coughs> 창을 비워야 되는데.
Best blade's not worth shite if a weak arm's swinging it, eh?
환장하겠네. 대장장이한테 물건을 팔아가지고 좀 비워야 되는데 뛸 수가 없어가지고. 허허. 지도 좀 볼게요. 지도로 가서, 나가서, 쭉 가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뭐 상인도 없네. 상인도 없고, 항구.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디야? 내가 가야 될 길이 여기네요. 일장석 있는데. 오케이. 어쩔 수 없죠. 나가야지. 뛰려면은 뭐 로치 타고 달려야죠. 빨리 물품 비워야 되겠어. 가만 있어봐.
Grand those swords, but I...
이쪽으로 나가야 되나? 이쪽으로, 아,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구나. 나 길을 반대로 왔네요. 빨리 나가, 바깥으로 가서 로치 불러가지고 빨리 가야지.
Best blade's not worth shite if a weak arm's swinging it, eh? Adornment?
<coughs> 아이씨, <coughs> 여유있게 걸으니까 답답하네.
Not this blade adornment. A sword for cutting, not looking pretty.
Wonder if he's as strong as he looks.
아유, 바깥에 막 소리만 들어도 칼바람이 난 게 느껴지네요.
Hjalmar or Sirs, we'll see.
여기서 로치 부르면 올려나? 오나? 오네요. 근데 바로 앞에가 빠른 이동하는 데야. <laughs>
We gotta drag their corpses out of the inn.
I've no clue what to get.
그냥 걷지 뭐.
Maybe a nice little axe.
로치 뒤에 따라오네요.
빠른 이동으로.
Friends we show heart, foes we show our backs. Remember that.
왜 안 돼?
No Nordling will ever understand the Isles.
빠른 이동.
This is Skellige!
그렇지, 빠른 여행. 여기 떠야지. 이상하다 했어. 일단은 케어 트롤대 항구로 가서 물품 좀 팔고 갈게요. 자, 여기에 상인이 있나? 상인이 있으면 좋은데.
See my plans?
항구에
Strange longship we're building. Bottom's almost flat.
지도 좀 보자. 지도. 항구에 누가 없네요. 상인도 없고. 그러면 빠른 이동으로 해서 어디냐? 빠른 이동 팻말이 주변에 없네? 어허? 배 타고 가야 돼? 천상 요까지 와야 돼? 아, 참네. 분명히 있을 텐데. 뭔가 있을 텐데. 항구, 람베그. 어디가 좀 가까우려나? 그 거리가 좀 애매하네요. 거리가 애매해. 어디로 갈까? 여기. 여기로 해서 가죠. 그냥. 오케이.
2 foot draught.
자, 그러면 빠른 이동 표지를 다시 찾아서,
Plunder Sodden.
자, 빠른 이동으로 잽싸게 이동을 하죠. 제가 지금 배달이 들어왔어요. 배달 들어오면 잠깐 한 10분, 15분 정도 자리 비워야 되는데 괜찮을지 여쭤보고 싶네요. 괜찮으세요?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있으면 또 월드컵도 하는데. 야, 이놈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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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잽싸게 갔다 올게요. 여기 뭐 한 10분? 길면 한 15분? 이면 왕복해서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고요.
Come on, come closer.
오늘 월드컵하고 그래서 좀 한가할 줄 알았는데. 일로와, 아기야. 일로와! 말 안장도 다 찼는데, 씨. 빨리 상인 찾아가지고 좀 비워야 되는데, 물건 팔아서. 이거 뭐 동네가 폐허가 됐어요.
자, 안장 꽉 찼는데 계속 먹죠. 네, 먹고 씨 또 계속 팔고 돈 벌자고. 몇 번 죽어서 뭐 이제 잃을 것도 없어. 모아야 돼. 뭐야 이렇게, 여기 있구나. 아이템 여기 떨어져 있구나. 상급 마귀래요. 상급 마귀. 아까 얘가 마귀였어. 여기서도 거리가 꽤 되는데? 참. 로치 타고 달리자. 달려. 가다가 상인 있으면 물품 팔고요. 로치라도 타고 달리는 게 어디야. 빠른 표지가 저렇게 없는 데도 있어요. 지금 제품 포장하다가 지금 비닐 소리가 그냥 막 나네. 지금. 마이크 소리 다 들어가네. 자, 로치 신나게 달리자. 아이씨, 뭐 이렇게 길이 꼬불꼬불해. 길이 번잡스럽네요. 산길로 가려니까. 여기 좀 중간에 좀 상인이 있으면 좋겠는데.
This blade's not worth shite if a weak arm's swinging it.
저기 상인 있네요. 물품 좀 비우고 가야 되겠어.
Come on now.
자, 물건 좀 팔러 왔어요. 자, 상인. 상인이 좀 돈이 많아야 좀 많이 팔 수가 있는데. 자, 대화.
Greetings. You're in luck. Yesterday, Isle Raptus' longship sailed into port, so we've got fresh goods for you.
상인들은 대부분 저렇게 안경을 쓰고 있죠. 갖고 있는 물건들 좀 볼까?
Let me see what Hotspur brought in.
네가 오히려 내 물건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자, 아이고, 쟤 200밖에 없네, 돈이. 헤헤이, 돈이 없네요, 별로. 에너지는 무진장 많이 있고. 로치가 안장도 많아요.